안녕하십니까, 행복드림입니다. 오늘은 초심으로 돌아가자는 주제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부는 남편이 벌어다 주는 빠듯한 봉급으로 자녀 교육비며 생활비를 쓰고 저축도 한다. 만약 월급이 며칠 늦어진다면 자동이체 불능이 되어 황당할 것이다. 여러분의 모습이 처음의 모습과 지금이 다른가요? 직장생활에 예를 들면 신입사원에 들어와서 오리엔테이션을 하고 직장생활에서의 각오 등 많은 결심을 하게 됩니다. 뭔지 모를 때는 그냥 뛰어다니기 바쁩니다. 그런데 차차 사원, 대리, 과장, 부장이 되면서 일에 능수능란해질 즈음이 되면 마음에도 변화가 생깁니다. 당신은 그렇지 않나요? 흔히 처음과 같은 마음을 초심이라 하지요. 초심을 잃기 시작하면 모든 것이 다르게 변화하기 시작합니다. 세상이 변화하는 것이 아니고 나의 삶이 바뀌는 것이지요. 이제 추억의 상자를 열고 처음 내가 설정했던 각오를 다시 한번 회상해 보십시오. 뭔가 뒤통수를 때리는 뭔가가 나올 겁니다. 그 느낌이 없다면 당신은 분명 잘 살아온 겁니다. 사람은 망각하면서 살아갑니다. 모든 것을 다 기억하고 살아간다면 아마도 미쳐버릴 겁니다. 서서히 잊혀지면서 살아가지만 그 속에 기억할 것은 영원한 저장고에 넣어 놓아야 합니다. 시골의 땅속에 묻혀서 오래 넣어둔 김치는 어떠한가요? 날이 갈수록 깊은 맛을 냅니다. 그 자리에서 그 생각을 하고 기억을 잃어버리지 않는다면 어느 순간 우리는 깊은 맛을 낼 수 있습니다. 삶의 깊은 맛, 뚝배기처럼 우려낸 맛, 항상 변함없이 그 일을 지켜나가십시오. 소주, 처음 뭘 아시나요? 전 맥주보다 소주를 좋아합니다. 내장이 따뜻한 사람, 만져보아서 배가 따뜻한 사람은 소주가 좋답니다. 하여간 일절하고 술 이름도 이렇게 짓는데요. 초심을 잃지 않으면 처음에 한 것처럼 한다면 우리는 쓰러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월급쟁이의 최대 수건이 뭔가요? 출근하면 상사 눈치, 하기 싫은 일 억지로 하고 별 필요치 않은 일인 것 같은데 바쁘기만 하고 스트레스가 만땅입니다.
퇴근해서 우리 동네에서 로또가 제일 잘 팔리는 집이 어디지? 오늘도 일주일의 부푼 기대를 하며 보냅니다. 이것 되기만 하면 상사 앞에서 땅땅 큰소리 치며 얼굴에 사표를 확 던지고 외치리라. 요번 달 내 월급으로 회식 한번 하고 부하 직원한테 잘해! 이런 멋진 생각을 하다니요. 과연 로또 팔백십사만 분의 일 확률이 당신에게 올까요? 설사 당신에게 이런 행운이 온다 해도 지킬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면 그 돈은 당신이 잠시 보관하는 것 뿐입니다. 초심을 잃지 않을까, 허영과 자만심이 쌓여있지 않은지 항상 경계하십시오. 이상 행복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